안녕하십니까. 예, 1호 교육과 1사학번 윤영상입니다. 이번에 하게 될 것은 판문점 및 한국 관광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뭐, 저 같은 경우는 이 동영상을 맛깔나게 만드는 제작법이나 이런 건 없기 때문에 순수 100% 리얼리티로 가겠습니다. 예. 시작합니다. 예. Let's go. Let's go! 따라빠. 빠빠빠빠빠. 자, 일단 저희는 판문점 JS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예. 무엇인가? 판문점이라는 것은 즉 Joint Security Area라고 해서 약자인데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한반도가 이렇게 있습니다. 한반도 있을 때 계란 프라이 같네. 저 중간에 딱 꺼지죠? 요 중앙에 판문점 이렇게 있단 말입니다. 서로를 마주보고 이제 뭐 너는 어떻게 사니 뭐 이런 안부는 못 물어봐도 이제 막 보면서 저만은 키가 요만하구나 저만하구나 하면서 그냥 구경을 갖다가 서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유엔군하고 북한군하고 서로 마주대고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지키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그걸 한번 알아봅시다. 우리 한번 준수사항이라든지 그런 걸 갖다가 일단 다 알아봐야 될 것 같아서, 자, 봅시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판문점을 가게 되거든 무조건적으로 30분간 캠프에서 브리핑을 받게 되겠어요. 캠프 보니파스라는 곳에서 이제 브리핑을 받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왜 브리핑을 받느냐? 엄연히 관광을 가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갈 수 있는 곳도 있고 없는 곳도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가서는 안 되는 이 북한, 예? 北朝鮮 요쪽으로 가게 된다. 그럼 여러분은 요 총 빵야빵야 맞고 죽게 됩니다. 그죠? 예. 그런 불상사는 생기지 않도록 30분간 하는 말이 무엇이냐? 제발 여러분, 여러분 혼자서 어디 싸돌아다니다가 총 맞지 마세요. 이런 얘기를 갖다가 30분 해준단 말입니다. 여기서 보니파스. 그렇게 있고, 다음으로 일단 간단하게 알아봅시다. 자, 그리고 방문 신청을 할 때에는 뭐다? 내국인, 어? 우리 Korean들, South Korean, 어떻게 하느냐? 얘는 방문 2개월 전에 국가정보원 대공상담소에다가 보입니까?
네, 보여요.
내국인들은 방문 2개월 전에 국가정보원 대공상담소에다가 전화를 해가지고 신청을 해야 되고요. 자, 우리 저 foreigner 외국인들, 어? 양놈들, 뭐 까만 놈들 상관없습니다. 외국인들, 자, 유엔군 지정 여행사에다가 신청을 합니다. 유엔군 지정 여행사에다가 신청을 해가지고 우리 가고 싶어요. 예? 제발 좀 보내주세요 하면은 그러면 막 서류 양식 뭐를 준비해야 된다, 뭐를 준비해라 이러면서 막 합니다. 이거 좀 더 준비해가지고 가면 되는데 유의사항이 있어요. 유의사항. 이거 내가 글로 적진 않을게요. 그냥 얘기해 줄게요. 첫 번째, 자, 판문점 경내에서 남북회담 또는 기타 중요한 행사가 진행 중인 경우 X. 예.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미스터 문 제인 씨가 저 정은 씨를 만나고 있어요. 둘이 데이트하고 있는데 판문점에서 관광 안 된단 말이야. 아시겠죠? 예, 그리고 방문 신청서나 첨부 서류, 그러니까 요 준비해달라는 거에, 예? 이제 뭐 허위 사실이 숨겨져 있다. 그렇게 했을 경우에 군사시설이기 때문에 이것도 당연히 제외가 됩니다. 오케이, 세 번째, 유엔 사측 사정, 어? 법정 공휴일, 뭐 휴무, 훈련일 이럴 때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근데 여기서 내가 좀 의문점이 드는 거는 얘들이 그걸 사전에 공지해 주는지 안 해주는지 난 그걸 잘 모르겠어요. 만약에 내가 2개월 전에 2개월 전에 가겠다 했어. 가겠다고 신청 다 해놨어. 내국인이라서. 코리안이잖아. 외국인은 바로바로 받아주는데 우리 코리안들은, 예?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2개월 전에 신청을 했다. 근데 한 2주 정도 남겨놓고 갑자기 북에서 핵이 터져. 그러면은 나는 뭐 어떻게 됩니까? 그 전부 다 한국 뭐 저야 서울 갈 표하고 다 끊어놨는데, 예? 취소가 된다 이러면은, 그러니까 애초에 판문점이 갑이란 말입니다. 우리는 을이라고. 아시겠죠?
네.
예. 판문점 안 가는 게 좋다 이 말입니다. 말라 갑니까 판문점을? 자, 넥스트. 자, 하나 더 있네. 넘어갑시다. 이거 찍고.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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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아. 엄마. 어? 먹고 살기 이렇게 힘들어, 엄마. 아,
살살 놓으세요.
괜찮아요. 나는 막 살기로 결정했습니다. My life, my way. 자, 여러분들 집중. 내 막 웃기게 한다고 막, 여러분들 막, 집중하라 말입니다. 자, 나이 반 50 먹고 내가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설명하고 있단 말이야. 집중해달라고요. 사랑해. 자, 복장 규정 지침서. 복장, 어? 복장 준수사항. 나는 이게 있는 줄 몰랐다고요. 예? 근데 복장 준수사항이 따로 있다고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1번, 현역 군인은 공동 경비구역 방문 시에, 예? 1번, 군인, 예? 군인은 뭐다? 정복 또는 근무복을 착용할 수 있는데, 전투복, 작업복, 노동복, 어? 전투, 작업, 빕니까?
네.
예. 전투, 작업, 노동복이 안 돼. 왜 안 되는지 알아요, 여러분? 어?
몰라요.
내가 이 자료를 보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안 되는 이유가 나는 그거 같아. 이게 기타조선 삘이 나잖아, 기타조선. 어? 기타조선, 어? 몰라? 이거? 기타조선.
그냥 한글로 쓰세요.
조선, 북조선, 어? 북조선, 예? 북조선 삘 나는 이제 이, 공산주의, communism feel 나는 그런 옷들은 못 입게 돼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고.
자, 2번. 격식을 차리지 않는 평상시 복장 가능. 응? 평상시 복장인데 단정한 청바지, 티셔츠, 운동화, 어? 평상시 복장, 단정한 청바지, 티셔츠, 운동화 가능하다네요. 복장 규정 위배상. 와, 이거 3번이 뭐가 많아요. 잠만요. 위배상. 위배. 봅시다. 와, 씨, 뭐. <laughs> 민소매. 에? 엄마.
네네.
지금부터 잘 봐란 말이야. 판문점 이렇게 더러워. 나 안 갈 거라고, 판문점. 더러워. 민소매, 배꼽, 민소매 배꼽티, 탱크탑, 어?
네.
막, 이제, 도발적인 문구가 그려진 티셔츠, 어? 도발적 티셔츠 적자, 도발적 티셔츠. 다 안 된대. 그러니까 엄마, 내가 예를 들어서, 자, 내가 판문점을 가잖아, 엄마. 어? 여러분, 내가 판문점을 가잖아요. 근데 내가 씨, 티셔츠에다가 이런 거, 나치, I love, I love 나치 이런 거 적혀 있으면, 그죠? 예. 바로 총 맞아 죽는다 이 말입니다. 그죠? 자, 두 번째, 낡거나 찢어진 청바지, 어? 운동용 반바지, 뭐 반바지 합시다. 반바지.
글자가 너무 작아요.
아이고. 엉덩이 보이는 반바지. 이게 다 안 된대. 예? 낡거나 찢어진 거나 반바지, 엉덩이 반바지 이런 게 전부 다 안 된대요. 여름에 뭘 입어야 돼. 자, C번. 얇게 비치는 겉옷. 어? 아, 얇게 비치는 겉옷, 엄마.
네.
시스루 이런 거 있잖아. 예? 그죠? 여러분, 그죠?
네.
시스루 이런 거 입고 오면 뭐다? 바로 씨, 빵야, 빵야. 예? 가슴파가 되고 바로 씨, 써, 없애버린다고. 자, D번. D번. <laughs> 모든 운동복. <laughs> 뭐 입으라고? <laughs> 엄마. 어, 희한해. 운동복이 안 됐네. 자, 2번. 샤워용 슬리퍼. 2번 여기다 적자. 2. 샤워용 슬리퍼. 어? 샤워용 슬리퍼 이런 거, 그 왜, 그거 있잖아요. 왜, 그 뭐야. 여러분들, 그 가끔씩 길거리 가다 보면, 그 좀 푹신푹신하게 생긴 그 목욕용 슬리퍼 있죠. 그게 안 되나 봅니다. 와! 와, 이건 좀, 잠시만. 잠시만. D, D 다음에 E, E 했고,
E 했고, F, F.
F, F 넘어가고. 자, 그다음에 F. <laughs> 와, F. 이거, 나 홈페이지에서 그대로 지금 보고 내 바로 읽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와, 미쳤다. 자, 지나치게 큰 옷. 흔히 갱스터 또는 힙합이라 불리는 헐렁한 바지 또는 스웨터 또한 안 된다. 자, 갱스터 X. 갱스터. 갱스터는 안 된다고. 내가 맨날 브루클린에서 온 거 마냥 swaggy하고 막, 그렇게 입고 하면 바로 총 맞는다고. 총 맞는다 이 말입니다. 그 외, 오, 그 외, 경호병 판단에 의거, 경호병 판단에 의거, 단정하지 못하면 X. 예? 그러니까 정리해서 말하면은 군인, 뭐 전투 작업 노동복 이런 거 절대, 예, 북조선 필 나는 거 입으면 안 되고, 평상시 복장, 단정한 청바지, 티셔츠, 운동화만 가능. 민소매 배급티, 탱크탑, 도발적 티셔츠, I love 나치 이런 거 불가능. 낡고 찢어진 청바지 이런 거 불가능. 얇게 비치는 겉옷도 불가능. 모든 운동복 안 되고, 지나치게 큰 옷, 갱스터 이런 거 절대 입으면 안 되고, 그 외에 경호병 판단에 의거해서 단정하지 못하면 X랍니다. 그냥 내보고 뭐 입으라고.
판문점이 뭐가 그래 잘났습니까? 그죠? 예. 나 안 가고 만다. 내가 말라고? 아, 들어봐서. 자, 오케이, 오케이. 자, 1분 여기까지 하고 동영상 2편에서 또 우리 그 한국 관광시 유의사항 한번 봅시다. 오케이, thank you, 컷. 예. 예, 여러분, 1부에서 너무 흥분했는데. 판문점, 그죠? 여러분들 갈 일 뭐 있겠어. 부산에 볼 거 많아요, 그죠? 말라고. 그리고 이번에 알아볼 것은, 2부에서 알아볼 거는, 자, 한국 판문점이었죠, 아까는. 요거는 한국 관광시, 한국 관광시 주의할 점 또는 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거를 내가 구글에서 찾아봤는데, 옌병 솔직히 유의사항이라고 해봤자 뭐가 있겠어요, 그죠? 뭐 우리가 내가 살던 저 필리핀 마냥 밤에 막 총소리가 나길 하나, 어디 가서 마약을 파나, 아니면 막, 예? 여러분들이 총 맞아 보기라도 했어요. 아니면 뭐 휴대폰 강도 당해보기라도 했어요. 그죠? 그런 일 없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나라 얼마나 안전한데. 하지만 주의사항은 몇 가지 있어요. 내가 그거를 갖다가 한번 하나하나를 얘기해보자. 자, 첫 번째, 꿀팁. 교통카드 환승.
그건 주의사항이 아니잖아요.
아니, 팁이요, 팁.
아, 팁.
팁.
음.
팁인데, 자, 교통카드 환승입니다, 환승. 여러분들, 우리 한국에서는 해외 나가신 분들 여기 얼마나 계신지 모르겠어요. 내가 막 자랑하고 이런 건 아닌데, 내 썰을 좀 풀자면은, 일본에 일단 가면은, 전철로 만약에 내가 JR선을 탄다. 일본에서 JR을 탄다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내 사는 곳부터 요코하마까지 가고 싶어. 그러면은 이게 돈이 얼마가 나가느냐? 우리나라 돈으로 4, 5천 원 나간다고요. 4, 5천 원 나오고 난 다음에 내가 만약에 요코하마에서, 예? 어디 뭐 즈시 이런 데 막 이제 좀 구석진 데로 막 가고 싶어. 그러면 내가 이걸 갖다가 JR선에서 다른 선으로 옮겨 타야 돼. JR이라는 큰 선이 따로 있고 옆으로 나뭇가지로 나가는 게 막 있죠. 그죠?
네.
내가 그걸 탈락하면은 역을 옮겨갖고 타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나는 그게 환승이 되나?
예?
안 되겠죠.
관광할 때. 아, 환승 안 돼요. 환승 안 되니까 돈은 돈대로 또 나간다고. 근데 우리나라 뭐다? 예? 여러분들 자주 듣는 소리 있잖아요. 그 학교 올 때 삑 환승입니다. 하죠. 환승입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한테 내 우리 집에서 외국인들 몇 명 살 때, 예? 내 애들 보고 꼭 하던 말이 저 편의점 가갖고, 예? 돈 2,000원 주고 교통카드 하나 사라. 예?